자, 그 다음에 이제 바르는 건 끝났고요. 이제 광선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지-, 햇빛이 지구에 내려오게 되면 이와 같이 우리나, 우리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오존층에 의해서 자외선 C라는 거는 억제, 차단이 되고 우리 지구상에는 이제 자외선 B라는 것과 자외선 A라는 게 도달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빨주노초 파남보 가시광선이 있고, 그 다음에 적외선, 뜨겁게 만드는 빨간 빛, 적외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자외선을 치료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혹, 요, 혹시 그 원적외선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원적외선을 뭐 오만 치료에 다 많이 사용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적외선은 절대로 자외선하고는 다른 거기 때문에 건선의 치료에서는 적외선은 절대로 저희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외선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피부를 일단 뭐 까맣게 만들죠. 그리고 뭐 햇빛을 타게 만들고, 그다음에 그 광노화도 만들고 막 이러는데 피부암도 만들고, 하지만 비타민 D는 잘 아시는 것처럼 뼈를 튼튼하게 만들죠. 비타민 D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골다공증 같은 것도 예방하고 우울증에도 좋고 생체 리듬 유지하는데 아주 좋죠. 집에만 하루 종일 틀어박혀 있으면 불면증이 오죠. 햇빛을 봐야 되니까. 이런 좋은 점이 있는데 우리가 건선에서 사용하는 이유는 이게 아니고요. 뭐냐면 이 잔, 이 자외선 중에서도 저희가 딱 단일 파장, 요 그 파장을 가지고 있는 이 자외선만 저희가 선택해서 사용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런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건선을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걸 사용하게 되면 건선에 문제가 있는 염증도 조절해 줄 뿐만 아니라 비타민 D를 많이 만들게 해서 건선의 치료에 도움이 되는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엑시머 레이저라는 것도 있는데요. 엑시머 레이저는 아까 그 광선 치료하고 똑같은데 단지 더 강한 빛을 쬐어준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은 부위는 못합니다. 넓은 부위는 못하고, 어, 저, 좁은, 접, 어, 그러니까는 적은 부위, 그러니까 말하자면 두피. 두피는 자외선 치료하면은 머리를 암만 이렇게 다 밀어도 빛이 잘 도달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라든가 손발톱 건선 같은 데는 이제 엑시머 레이저를 하면 훨씬 낫고요. 그다음에 자외선 치료를 할 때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통에 들어가서 하게 되거든요. 근데 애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폐된 공간, 폐쇄공포증 같은 거 느끼실 수 있는데 그런 경우 이제 엑시머 레이저를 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게 너무 그 조그만 부위밖에 못하니까 부위가 넓은 건선 환자들은 엑시머 레이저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광선 치료는 언제 하느냐? 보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타민 D가 낮으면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약을 먹지 않아도 되고 비타민 D도 만들어지고 약을 먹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어린이나 임산부에도 사-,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자연 친화, 친화적으로 저희가 사용할 수 있으니까 광선 치료는 굉장히 좋은데 어떤 환자들이 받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고만 발라서 잘 듣지 않는 사람, 그다음에 몸에 문제가 있어서 전신적으로 약을 못 먹는 사람, 그다음에 임산부 어린이 같이 면역 억제제 같은 걸 먹을 수 없는 사람, 특히 애기 젖먹이는 엄마들한테도 사용할 수가 있고 약을 너무 많이 먹어야 돼서 약을 더 이상 못 먹겠다 하는 분들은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광선치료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자외선이기 때문에 일광화상처럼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오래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피부가 좀 까매지고 그다음에 피부가 좀 두꺼워지는 경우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의사가 저희가 지시를 해서 하셔야 되고요. 보통 일주일에 꼭 두 번 이상은 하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어쩌다 한 번 하면 되진 않고요. 그다음에 광선치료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햇빛 알레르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실 수가 없죠. 그다음에 염증이 심한 경우에도 하면 오히려 악화될 수 있으니까 하시면 안 되겠고, 그다음에 광선 치료받고 혹시라도 화상을 입었다거나 이런 경험이 있는 분은 의사한테 꼭 약물 같은 걸 꼭 알려주셔야지만 광선 치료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를 저희가 알 수가 있게 되-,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주일에 두, 두세 번 하셔야 되고 할 때마다 항상 이렇게 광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시간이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이거는 저희가 환자들 보고 저희가 다 처방을 해서 이제 하는 거죠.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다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광선 치료할 때는 연고를 미리 바르고 오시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얼굴을 하고 성기부는 가리고 치료하는 게 좋겠고, 그다음에 항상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지 이렇게 갑자기 똑같은 양이 나오더라도 가까이 가서 하는 거하고 멀리 가서 하는 거하고 광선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혹시라도 광선 치료하고 난 다음에 빨개지거나 물집 생기면 꼭 의사한테 말씀해 주시고 빨리 오셔야 되고, 그리고 보습제를 항상 바르셔야 되고, 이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광욕을 대신하면 되지 않냐. 요새같이 워낙 자외선이 강하면 내가 뭐 굳이 병원에 가서 할 필요가 뭐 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광선 치료하는 거는 일정한 한 파장만 저희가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일광욕하는 거하고 완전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광선 치료에서 광선 치료하시게 되면 꼭 병원에 와서 치료 목적으로 하실 때는 병원에 와서 하시는 게 가장 주-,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선텐으로 대신하면 어떻겠냐 하는데요. 선텐에서 사용하는 빛은 자외선 중에서도 아까 저희가 사용하는 B가 아니고 A만 사용하기 때문에 완전 치료 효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선텐 하면은 피부암만 더 생기지 건선이 좋아지진 않습니다.
또 집에서 이런 기계 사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집에서 사용하는 거는 아무래도 병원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출력도 약하고 환자분들이 잘 그 개념이 없이 하다 보면은, 어, 부작용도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집에서 하는 것보다는 병원에 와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